자, 두산중공업의 전략 부분부터 놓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산중공업이 이제 한동안 굉장히 어렵게 했던 종목이고, 그리고 가격 반발력이 나와서 또, 어, 긍정적이기도 했었고, 근데 또다시 에, 미끄러져 내려갔다가 이제 다시 이제 또, 음, 움직임 탄력이 오늘 기준에서 이제 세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갭상승 이후에 눌렸다가 바로 이제 쭉 뻗어 올라가는 그 흐름의 기준. 일단 어찌됐든, 음, 지금 범위에서 놓고 보실 때에는 이렇죠. 어, 월봉 기준에서 우리가 이제 이평선을, 어, 이런 경우에는 한 번씩 뺀단 말이에요. 왜냐면 먼 거래일에 에, 주가 대비해서 너무 많이 미끄러져 내려오면은 이평선의 괴리율이 너무 커서, 어, 그 부분이 이제 좀, 음, 착시현상으로 연출이 보여질 때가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이제 그 작년 칠월부터 해서요, 거래대금 부분도 그렇고요, 어, 굉장히 크게 실렸던 부분이 십일월 달까지 뭐 제대로 터져 있던 거래대금, 그 거래대금이 이제 그 이후에 에, 제한적으로, 어, 제한적으로 형성이 되면서 결국은 주가 흐름이 쭉 미끄러졌어요. 지금 범위도 어, 다소 이제 거래대금 죽어 있는 그런 상태인데, 오늘이 이제 이십 일입니다. 이십 일 기준에 이 거래대금이 사실상, 어, 나머지 그 기간 동안 월등하게 좀, 어, 실려질 수 있어야 되는, 어, 그런 흐름이 나와줘야 되거든요. 예, 결론적으로 이 거래대금 거래량이 실리지 않으면 좀, 음, 추세 강화 부분을 예전의 탄력만큼 기대하기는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월별 기준에 이제 요 거래대금이 터지려면 나머지 에, 시간 동안에 이제 거래가 조금 더 수반돼야 되겠고, 그 흐름이 나온다고 해서 뭐 고점을 완전히 넘기거나 하는 거는 조금 부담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번 달 기준에 고점 수준까지, 그러니까 뭐 월봉 기준에서는 쭉 올라간다라고 놓고 봤을 때, 뭐 예를 든다면 뭐 만 오천 원, 만 육천 원 수준까지의 기준을, 어, 좀 들여다본다라고 한다면, 그 이후의 흐름에서 시세의 강화 부분은 어찌됐건 거래가 터져줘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그 몸통의 기준 만 육천오백 원이라든가 이런 몸통의 기준을 돌파하려면 최소 거래량 부분이 이렇게 월봉 기준에서는 요 정도의 거래량이 실려줘야 되지 않을까. 어, 그래야만 앞전 고점을 뛰어넘어주고 그러고 나서 이제, 예, 탄력적인 추세 강화 부분이 연출될 수 있다. 예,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해드립니다. 그러면 이제 요거는 중장기적인 추세에서 월등한, 에, 시세가 나와줄 수 있을 것이냐의 기준이 된다면, 그러면 이제 주봉이나 일봉상에서의 이제 단기 추세 범위, 예? 그러니까 이제 지금 뭐 만 육천 원이라 이러던 그 높은 가격의 목표, 어, 설정 범위는 다소 이제, 에, 거래 대금이 제한적이면, 어, 좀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라는 설정을 해드린 거고, 그리고 음, 월봉 기준의 거래대금, 그죠? 그리고 이제 일주, 어, 일봉 주봉 기준에서는 이제 단기적인 관점 기준에서의 뭐 예를 들면 변형, 어, 세표령이 뜬 이후의 흐름에서 이 주봉의 거래대금이 거래량이 좀 더 실려준다면 내일 기준이죠. 이제 오늘은 이제 거래가 실려 있는 상태이고 내일 기준에 한 번 더 움직여서 이제 거래를 준다면, 그렇다면 요 바로 앞전의 고점 라인을 뚫고 올라갈 수 있겠죠. 그래서 만 오천 원까지의 기준점을 명목 가격이니까 열어둘 수도 있을 겁니다. 뭐 그것이 이제 이번 주가 됐든 다음 주가 됐든, 만약에 이제 이번 주에 만 오천 원 기준이 형성된다면 내일 또, 또 오늘 추가적인 강세 이후에 내일 또 십 퍼센트 정도 등락이 나와야 된다는 거고, 그렇지 않고 이제 주봉 기준에 다음 주에 에, 그 흐름이 연출된다면 당연히 이제 거래가 좀 더 실려야 됩니다. 그래서 이 정도로 이제 땡겨서 놓고 보더라도 거래 기준이 여전히 이제 거래 기준이에요. 거래 기준이 사실 본격적인 시세 나오려면 요 기준점의 거래는 터져줘야 된다. 주방, 주봉 단위에 삼천만 주. 그러니까 다음 주에 이제 오늘처럼 거래가 터지든가 혹은, 어, 하루하루 거래가 육백만 주, 칠백만 주 이상의 거래가 일단은 최소 범위에서 실려줘야 된다. 최소 범위 기준입니다. 그러고 나서, 어, 요 바로 위에 거래량까지도, 음, 오천만 주대 거래량까지도 실려줘야, 그래야 어느 정도, 어, 시세에 대한, 음, 신뢰 부분이 확대될 수 있겠구나 라는 부분을 설정을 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요 중간 단계를 뛰어넘고 저 앞부분의 에, 시세 범위를 완전히 넘기려면은 요 정도의 시세, 음, 범위를 넘기려면은 월등한 거래량의 기준이 설정이 돼야 됩니다. 어, 그리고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만 오천 원까지의 기준에서도 주간 단위에 이제 뭐 이 정도씩의 거래가 터져주면, 그러면 일단 몸통으로 세게 뛰어넘을 수는 있을 거라는 거죠. 음. 그래서 거래에 대한 부분을 주봉이든 월봉이든 좀 보셔야 된다. 그렇게 하고, 어, 단순하게 이제 그 단순 범위에서의 추세 강화 부분, 음, 만 오천 원 기준까지의 추세 강화 부분은 뭐 신고가를 쭉 뻗어내주는 기준이 아니다 할지라도, 음, 움직임 폭의 변동성의 기준에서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하루에 육백만 주, 삼천만 주의 거래 기준으로 놓고 보셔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어찌됐든 그 흐름 속에서 단기적으로, 어, 굉장히 많이 미끄러져 내려왔었고, 그리고 바닥이 뭐 어딜지 모를 정도로 이제 예, 끊임없이 깨져 내려오다 그나마 이제 점진 점진 가격 반발력이 있었고요. 그러고 나서 이제 앞부분의 흐름처럼 월등한 거래량이 터진 부분이 아니다 보니 똑같습니다. 이쪽도. 그러다 보니 밀려 떨어질 때에도 뭐 어찌 표현한다면 좀 가볍게 미끄러져 버리는 그런 흐름들도 있었다는 거죠. 오늘 거래량이 어차피 이제 마감 때까지는 천만 주 이상의 거래는 뭐 충분히 실릴 것으로 추정이 되잖아요. 그래서 천만 주 이상의 거래가 실리고 가급적이면 꼬리 달리지 않고 음, 그렇게 흘러간다면 다음 주 기준에서 내일 뭐 움직이면 더 좋고요. 내일의 흐름보다는 다음 주 기준에서 만 오천 원의 돌파 시도 부분이 에, 나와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때는 말 그대로 이제 내일까지 움직임 잘 주고 갭상승이라도 나와서 갭상승이 나와 이제 거래는 실리겠죠. 그렇게 나오면서 이제 거래가 실려야만 나머지 부분들을 더 놓고 볼 수 있다는 쪽에 해석을 해드립니다. 예. 그래서 어 아무래도 이제 다시 그 월봉 간단하게만 다시 한번 들여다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어떤 기준? 월봉의 기준에서 거래만 실려준다면 그렇다면은 만 육천 원대 위쪽의 흐름을 가져갈 수 있는데 그 거래량이라는 거는 앞부분에 상당히 강력한 음, 거래가 터지면서 들어올렸단 말이에요. 그것이 사실상 재현돼야 된다는 거죠. 지금 가지고는 안 되고 이달 말까지 뭐 당연히 계속 하루에 거래량 천만 주 이상씩 계속 터져줘야 되는 거고 다음 달 기준은 뭐 월초부터 해서 계속 강도 있는 거래가 터져줘서 결론적으로 맨 끝자락에는 거래량 수반과 함께 아 고점을 넘기는구나 라는 인식이 잡혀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단기 관점에서는 만 오천 원 거기서 거래가 안 실려 있으면 밀릴 때 빠져나오는 게 맞고요. 거래가 실려 있으면 에, 따라붙을 수가 있겠죠. 마지막으로 이제 분봉을 놓고 보시면은 오늘 기준에서 이제 시초가가 요 정도 갭상승이 연출이 됐었고요. 그리고 나서 어, 시초가 형성된 이후에 밀려버렸단 말이에요. 눌렸죠. 이 점 칠팔 퍼센트 상승 이후에 눌려서 이제 여기까지 밀렸다가 그러고 나서 다시 고점을 찍고 지금 이제 눌린 자락입니다. 그런데 들어올린 쪽의 흐름이 일단 어찌됐건 개인으로 보기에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프로그램 쪽의 매수 부분이 뭐 기관 쪽이 됐든 아니면 뭐 외국인들이 매도 부분을 좀 줄였든 어찌됐건 프로그램 쪽의 수급은 어, 부정적이진 않다. 그죠? 부정적이진 않고 어, 어찌됐건 이제 손바뀜으로 인식이 될 텐데 마감 이후에 외국인들은 매도의 기준이다. 근데 그 매도가 프로그램에 연동돼 있지 않은 매도였다. 만약에. 예. 그리고 이제 기관들은 프로그램에 연동된 매수였다. 이렇게 설정이 나오면은 손바뀜만 되고 개인들이 물량 뺏긴 거는 제한적으로 보여질 수도 있단 말이에요. 어찌됐건 간에 지금 기준에서는 어, 원칙적으로 설정을 해서 들여다볼 때 지금 보면은 어떻게 돼요? 사실은 차익 실현의 범위가 돼야 되는 게 맞죠. 차익 실현의 범위가. 그래서 에, 두산중공업 부분을 뭐 추세적인 범위로 쭉 가져가셨던 분들이라면 뭐 추이대로 대처를 하시겠습니다만, 그렇지 않고 단기적인 관점에서 오늘 갭상승 이후에, 갭상승 이후에 에, 미끄러져 내려온 부분을 설정해서 들여다보시는 그런 상태였다라고 한다면, 그렇다면은 요 기준에서 차익 실현 범위는 어떻게 돼야 돼요? 요 기준에서 차익 실현 범위는 십 퍼센트 정도가 이제 보합까지 밀려 내려갔다 돌려진 폭인데, 시초가 대비해서 뭐 어쨌건 칠, 팔 퍼센트 움직임 줬으니까, 그러면 최소 범위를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미끄러졌을 때, 예, 만 삼천팔백 원, 그리고 만 삼천육백 원, 그러니까 평균 만 삼천칠백 원 정도에서는 절반 이상 철, 전량, 절반 이상 혹은 전량의 차익 실현 범위가 형성돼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런 이제 재편입의 기준도 이렇게 되죠. 뭐 요 두 공간, 고가와 저가의 사이, 예? 고가와 저가의 사이가 이십 퍼센트 정도 등락이니까 저 정도의 기준이 형성됐을 때 편입 기준 설정 범위를 가져갈 수 있고, 차익 실현 범위는 밑에 이제 그 체크해드린 범위, 그 정도에서 이제 매직 계산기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 좀 약간 다소 애매한, 예, 구간이죠. 근데 절반 정도는 차익 실현을 해두시는 게 옳다라는 거예요. 절반 정도는. 음? 월등하게 지금 거래가 터지면서의 흐름은 아닙니다. 예, 아주 뭐 어마어마한, 또 우리가 원하는 이천억 그런 기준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어, 지금의 입장에서는 이제 만 삼천 뭐 삼백 원 그리고 만 삼천오백 원 정도, 음, 그 정도가 이제 재편입 혹은 신규 편입. 그러니까 그 가격에서 편입하시라는 게 아니잖아요. 저 가격에서, 어? 만 삼천삼백 원, 만 삼천오백 원 뭐 요 사이라든가 지금도 상관은 없어요. 지금도. 또 고점을 돌파할 때 이제 십 퍼센트 넘는 십일 퍼센트이긴 하지만 이 고점 돌파라든가 또 요 지지라인 여기까지의 지지가 확인이 되거나 이탈됐다가도 거래를 터뜨리면서 돌리면 그러면 재편입의 기준을 잡을 수 있다. 근데 지금으로서는 아주 월등한 거래량은 아니기 때문에 최소 범위 뭐 사십만 주씩은 터지면서 움직임을 줘야 따라붙을 수 있는, 음, 기준이 된다. 현재로서는 뭐 그렇지 않으면 뭐 따라붙거나, 어, 또 비중을 그대로 유지해서 계속 가지거나 하는 거는 이제 다소 부담이 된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수급이나 이런 부분도 완전히 더 보셔야 되기 때문에, 예, 결론적으로 음, 지금 기준에 이제 분봉, 오 분봉 기준이 되는데, 어, 기준 거래량, 오 분봉 거래량, 에, 사십만 주, 그리고 and, 어, 만 삼천삼백 원 지지 및, 에, 만 삼천구백 원 정도로 잡을게요. 어, 그렇게 해서 만 삼천구백 원이 십 퍼센트 딱 그 수준이니까, 그리고 꼬리 빼고 몸통 기준이니까 돌파 확인. 그리고 이제 목표 주가는 열세 번째 반에 광고 좀 지워주세요. 음. 그렇게 하고 목표 주가는 일단은 만 오천 원대 기준 정도 잡으시면 될 것 같죠. 현재 기준에서는 뭐, 음, 십 퍼센트의 기준을 잡는다면은, 어, 만 오천 원 일단 목표, 어, 이렇게 해서 대처한 이후에 들여다보는 걸로. 그렇게 대처를 하시면 이제 크게, 에, 뭐 무리는 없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어, 그런 맥락에서 좀 놓고 보시고, 그리고 매직 계산기 활용하시고, 그리고 오래간만에, 에, 텍스트 자료도, 어, 올려드릴 거예요. 어, 텍스트 자료도. 그래서, 어, 지금 같이 이제 텍스트 쓰는 부분을 같이 놓고 이제 좀 들여다볼 텐데, 요렇게 보시죠. 예를 들면은 요렇게 한번 잡아보죠. 제가 한번 지금 꺼내놔 보겠습니다. 음. 교육 뭐 일 퍼센트 이렇게 해놓을 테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편입하세요의 기준이 아니에요. 녹화 방송 보시는 분들은 그 꼭 염두에 두시고, 녹화 속에서 이제 같이 한번 잡아드려 볼게요. 어, 조금 이따 에이치엠엠은 다시 또 들여다보는 걸로 하고, 뭐 예를 들면 교육 일 퍼센트 이제 자율매매 기준이라는 기준이고요. 공오월, 어, 이십일, 이십일 기준, 지금 현재 열두 시 십칠 분 에이치엠엠도 이렇게 설정을 해서 올려드릴게요. 그렇게 해서, 어, 두산 중공업, 음, 음, 이렇게 해서 이제 올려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두산중공업의 기준에, 음, 뭐 제목은 좀 더 붙인다고 치고, 어, 목표 만 오천 원으로 설정을 하죠. 뭐 목표 만 오천 원. 그리고 현재가 기준에서 이제, 에, 만 삼천오백오십 원. 지금 현재 칠 점 오사 퍼센트. 그죠? 그리고 시가총액은 현재 기준 오조 칠천이백사십육억. 이백사십육억 원. 그 다음에 거래량 부분이 현재 칠백육십육만, 육십육만 육천오백십일 주. 거래대금은 지금 천삼십억, 천삼십억. 음, 십일, 저, 이십일, 십팔 시 십칠 분 기준이라고 할게요. 십이 시 거래대금 거래대금 순위는 그 지금 천억 수준인데 순위가 얼마큼 될까요? 어, 삼성전자, 하이닉스, 에이치엠엠, 에, 샘씨엔에스, 에이프로, 그 다음에 순위에 뭐 없네요. 지금 뭐 상위권에는 없어요. 일단은 그렇게 해서 놓고 보시고, 그 부분에 에, 거래대금 순위는 제외를 해놓고, 기준 거래량은 사실상 이천만 주가 터져줘야 되니까, 어, 월등히 더 칠, 어, 천오백만 주 정도 돼야 되나요? 천삼백만 주? 뭐 어찌됐건 기준 거래량 부분이 대략적으로 천오백만 주 정도라고 잡을게요. 천오백만 주가 돼야 되는데 그게 이제 조금 못 미치긴 합니다. 고점 기준은 지금 그 만 사천 원 기준이고요. 여러분들도 이제 스스로 이걸 한번 개, 그 설정해 보실 수 있어야 돼요. 음, 만 사천 원 기준에 십일 점 일일 퍼센트의 기준. 차익 실현 범위는 매직 계산기를 활용하는데 고점 대비 일 점 오 퍼센트의 기준이면 아까 얼마였어요? 만 삼천팔백 원에 차익 실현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만 삼천육백 원에 또 차익 실현을 하셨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신규 추가 재편입을 하실 경우에는, 어, 고점을 돌파하는 경우, 그러니까 고점 몸통의 기준을 잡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해서 십 점 삼이 퍼센트의 기준이 되겠죠. 십 퍼센트까지는 따라 붙을 수 있다 했으니까 재돌파. 그래서, 어, 몸통 고점, 음, 재돌파, 돌파 이렇게 할게요. 그리고 시총 일 조 이상짜리 종목의 십 퍼센트 이상은, 어, 편입 불가해요. 그런데 이제 특이 케이스로 십 점 삼이까지로 설정한 거예요. 음, 십 퍼센트까지 편입 가능. 고가와 시가의, 에, 저가와 시가로 잡습니다. 그죠? 저가 시가의 삼분의 일 지점, 이분의 일 지점을 설정을 하는데, 이분의 일 지점으로 잡아서, 음, 삼분의 일 지점은, 음, 아까 이제 매직 계산기에 만 삼천오백 원 기준으로 놓고 본다면, 일단 만 삼천오백 원이면 고가와 시가의 이분의 일이 돼요. 그리고 고가와 저가 이분의 일 이렇게 잡겠습니다. 고가와, 고가와, 어, 저가의 기준에, 음, 고가와 시가의 기준에 이분의 일. 그렇게 해서 이게 만 삼천오백 원이다. 그리고 이런 부분들은 이제 여러분들이 스스로 설정해서 이제 들여다보실 수 있는 기준이 된다는 거고, 그렇게 해서 만 삼천오백 원이면은 칠 점 일사 퍼센트 기준이 되는 거죠. 음. 그렇게 돼 있고, 요거는 이제 뭐 상관이 없겠죠. 그리고 고가와 저가의 기준에 이분의 일 지점이 만 삼천삼백 원 정도로, 그렇게 해서 만 삼천삼백 원이면은 오 점 오육 퍼센트, 오육 퍼센트.
이렇게 해놓고, 음, 거래량 기준 이거는 어, 의미 있는 거래량 오 분봉 기준 사십만 주. 아까 사십만 주였나요? 음, 이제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렇게 해서, 어, 오 분봉 기준에 사십만 주가 되네요. 예. 그렇게 해서 거래량, 의미 있는 거래량 기준이라고 해야 되겠대요. 여기서 의미 있는 거래량 기준 오 분봉 거래량 사십만 주. 사십만 주. 그 다음에 음, 오엠에이, 이십 엠에이 거래량, 음, 최소 거래량 기준 오엠에이, 이십 엠에이 거래량 확인. 일, 이, 일, 이 항, 음, 충족 및 분봉 캔들, 캔들 양봉 확인. 이렇게 편입단가 대비 마이너스 삼 퍼센트 조정 시에 손절. 이렇게 되면은, 어, 완벽한 기준이 된단 말이죠. 어? 이렇게 되면. 이렇게 해서 지금 이제 가격이 일부 바뀌어 있다 할지라도 그 기준에서 놓고 보시고, 음, 돌려졌을 때의 기준의 흐름도 같이 놓고 보시고, 그렇게 해서 이제 거래량의 기준도 보시고, 거래량 그러면은 오 분봉 기준에 지금 일 분 십 초 남아 있잖아요. 그, 그동안에 이제 거래가 더 실리겠느냐, 오 분봉 기준에, 에, 오엠에이, 이십 엠에이라든가 혹은, 음, 추가적인 의미 있는 거래량이라든가 그렇게 해서 놓고 보시면은 뭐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그래서 동영상 올려드리고, 어, 이 전략까지 다 같이 잡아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